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캐릭터 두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업을 진행을 하면서 첫 번째 과정인 캐릭터 두상 이렇게 단락을 나눠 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 볼 텐데요. 전체 캐릭터를 다 한꺼번에 만들면 수업 과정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짤막짤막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는 Create Box를 이용해서 여러분들 여기 있는 Create Geometry Box를 이용해서 박스를 하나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통일시켜 주도록 할게요. 한 50에 50에 50 정도로 통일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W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아래쪽에 보시면 피봇 축이 보일 거예요. 이 좌표축이 보일 거예요. 그러면 이 좌표축을 이용해서 0지점으로 보냅니다. 그럼 오른쪽에 sphere 버튼을 오른쪽 마우스 버튼으로 누르면 물체가 이동한다 그랬죠. 그죠? 0지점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F4번을 키고요. F4번을 키고 이렇게 와이어가 보일 수 있게끔 modify에 가서 Turbo Smooth를 한번 넣습니다. 자, Turbo Smooth를 넣었더니 면이 4개로 쪼개지면서 나오네요. 이거를 오른쪽에 iterations 값을 2로 올려서 면을 좀 추가시켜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FFD 박스를 이용해서 modify 명령 중에 FFD 444 명령을 이용해서 추가시킵니다. 자, 그러면 left 화면에서 볼게요. FFD 444 이 명령은 플러스 버튼을 찍어보면 control point가 나온다고 그랬어요. 단축키는 1번이라고 했습니다. 1번 누르면 control point가 선택이 됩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left 화면 측면에서 제 아래쪽에 있는 포인트를 긁어서 아래쪽으로 끄집어 내립니다. 그리고 후두부를 약간 뒤쪽으로 해서 짱구머리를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left 화면에서 보면 이 오른쪽에 있는 부분이 정면이고 이렇게 정면에서 쳐다보게 됩니다. Front 화면으로 바꿀게요. 4개의 화면, Alt W 눌러서 4개의 화면으로 작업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아래쪽에 좌측 하단부에 있는 left 화면을 이용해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front 화면에서 보면 front 화면에서 여기 있는 두 점을 긁어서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약간 좌우를 좁혀서 달걀 형태 정도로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그리고 약간 캐릭터를 만들 때 윗부분이 좀 넓어진다고 가정을 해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넓게 만들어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자, 되셨다면 오른쪽 마우스 버튼으로 Convert to Editable Poly로 합쳐서 Editable Poly 형태를 만들겠습니다. 자, 귀의 형태를 만들기 위해선 perspective에서 약간 정면에서 사이드로 움직입니다. Alt 마우스 휠로 움직이면 이쪽이 측면 부위가 돼요. 측면 부위요. 자, 이 측면 부위 중에서 요 면, 세 번째 면이죠. 아래에서 두 번째 면, 요 면이 귀가 되겠습니다. 자, 1번 컷을 이용해서 컷, 단축키는 Alt C라고 했죠. 컷을 이용해서 이 부분을 좀 잘라 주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오각형이 나왔네요. 여기가 여기 오각형이 나왔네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연결시켜 주면 되겠네요. 자, 1번 vertex selection에서 점 연결시키고 싶은 점 두 개를 선택하고 오른쪽에 있는 connect 명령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단축키는 Ctrl Shift E 연결시켜주면 되겠습니다. 4번 polygon selection으로 전환한 다음에 면을 선택하시고요. 오른쪽에 extrude 명령을 클릭 드래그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귀가 튀어나왔네요. 자, 귀를 측면으로 돌려서 확인해 보면 굵기가 상당히 굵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스케일로 연두색 Y축을 잡고 조금 줄여주겠습니다.
귀의 형태를 만든 다음에 뒤로 보내셔도 되고요. 일단 형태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2번으로 F3번 켜보시면 이렇게 F3번 선분 두 개가 선택이 됐죠. 그러면 오른쪽에 커넥트 명령이 똑같이 있습니다. 커넥트는 점과 점이나 선과 선을 연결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럼 커넥트 연결됐네요. 그죠? 이렇게 선분을 이동해서 귀의 형상을 만들어 줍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 있는 vertex는 약간 아래쪽으로 이렇게 이동하면 되겠네요. 그럼 귀의 형상이 대강 대강 이렇게 나왔습니다. 다시 측면으로 돌려서 뭐 top으로 봐도 상관은 없겠네요. Top에서 보면 선분의 위치가 어느 정도 틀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옆에서 봐도 상관은 없고요. 자, 그러면 4번으로 다시 선택을 바꾼 다음에 이쪽도 top 화면에서 뒤로 이동시켜 주고요. 약간 E 로테이션 돌려줍니다. 그러면 vertex 귀의 어떤 형상이 뒤로 살짝 빠지는 형상을 만들 수 있겠죠. 그죠? 네. 애석하게도 여기가 사각형이 아니네요. 그죠? 사각형이나 삼각형을 만들어야 되는데 형상이 잘못됐습니다. 자, 그러면 형상을 Alt C 컷을 이용해서 연결시켜 줍니다. 한번 커팅을 했으면 나머지는 점과 점을 선택하고 오른쪽에 커넥트를 이용하면 되겠죠. 그죠? 커넥트. 똑같은 방법으로 커넥트 시켜줍니다. 그리고 이쪽에 점이 살짝 안으로. 그럼 뒤쪽도 마찬가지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커넥트, 컷으로 한번 끊어 주시고요. 커넥트로 연결해도 되고요. 자, 이 점은 귀의 뒤쪽이기 때문에 뒤로 이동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사각형이나 삼각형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먼저 이렇게 연결시켜 주는 게 좋겠네요. 점과 점을 선택하고 커넥트 시키는 거요. 자주 사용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 그러면 일단은 전반적으로 귀의 형상이 한쪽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번에는 목구멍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목을 어떤 위치에서 목을 만들 건지 귀에서 빠져나오는 이 점과 얼굴의 중심에서 흘러나오는 여기 만나는 이 지점을 목구멍이라고 설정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vertex selection이 선택된 상황이니까 이 상태에서 chamfer라는 명령을 이용하겠습니다. Chamfer를 이용해서 모를 깎는데 지금 현재 이 점의 위치값은 네 변, 그러니까 사각형이 4개 모인 지점의 가운데 있잖아요. 그죠? 이렇기 때문에 chamfer를 이용하면 이렇게 선의 개수에 따라서 모가 깎이게 됩니다. 이렇게. 자, 모가 깎였네요. 그런데 이 지점이나 이 지점들이 전부 오각형입니다. 그래서 다시 컷을 이용해서 Alt C, 컷을 이용해서 전부 다 선에서 점으로 이렇게 끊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 사각형이 되죠. 그죠? 자, 새로 생긴 점 4개를 선택하시고 R 스케일로 크기를 조금 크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4번, 자, 팔각형의 목구멍이 생겼어요. 4번 선택하시고 지워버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프론트 화면에서 보시면 목을 뽑아야 되는데 이 목구멍을 3번 뚫린 면의 테두리인 border를 선택하시고 단축키는 3번이라고 그랬습니다. 목구멍을 선택하면 이렇게 뚫린 면의 테두리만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프론트 화면에서 Shift 버튼 누르고 아래쪽으로 조금 내릴게요. Left 화면에서 보시면 목의 길이가 조금 이렇게, 그 다음에 스케일로 R 스케일로 아래쪽으로 조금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목은 살짝 뒤로 좀 빠져서 경사가 이렇게 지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캐릭터가 약간 한 3등신 정도의 캐릭터이기 때문에 목이 그렇게 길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목을 뽑고 나니까 목이 너무 얼굴의 앞쪽으로 쏠려간 듯한 인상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1번으로 바꾸고 측면 left 화면에서 턱 부분을 조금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목을 약간 뒤로 좀 더 후퇴를 시키겠습니다. 4번 면 하나 선택, Shift 버튼, 그 다음 면 선택, 링 선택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뒤로 약간 후퇴시킬게요. 측면에서. 그리고 점이 흘러가는 방향은 조금 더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측면에서 캐릭터의 얼굴을 대강 만들었습니다. 자, Swift Loop 명령 쓰는 거 설명을 드렸었는데, 여기 Swift Loop를 선택하시고 목에 있는 선분 하나 추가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커넥트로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2번 선분 선택, Shift 버튼, 그 다음 선분 선택 한 다음에 커넥트 해줘도 이렇게 똑같은 게 수행이 되죠. R 크기를 조금 줄여 볼게요. 그러면 목에서 약간의 웨이브 됐죠? 자, 그러면 얼굴의 두상이 일단 만들어졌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고 한번 제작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반대쪽이나 이런 것들은 몸을 간단하게 만든 다음에 대칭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과정 한번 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